4월 모의고사 13번 삼각함수 문제죠. 문제 보시면 일단 저 어딜 봐야 되냐. 점 A, 점 B를 먼저 보세요. 얘네가 지금 k sin x랑 cosine x가 만나는 두 점이 A점이랑 B점이거든요. 이거 cosine x분의 sin x k분의 1이고 탄젠트 x가 k분의 1이 되는 이 x를 일단 찾아볼 건데, 그 중에 여기 앞에 점을 x좌표를 a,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b의 x좌표를 뭐라고 잡을 거냐 이건데, 지금 보시면 탄젠트가 주기가 파이지. 탄젠트가 주기가 파이면 뭐 k분의 1이 이렇게 있을 때, k분의 1은 지금 양수고 0에서 1 사이일 거야. 왜? K가 지금 딱 보니까 양수죠. 모양 자체가. 그리고 1보다 위에 있잖아요. 여기가 k죠. K가 1보다 큰 양수면 k분의 1은 0에서 1 사이인 양수죠. 별로 중요하진 않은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우리가 지금 A라고 했단 말이야. 여기는 어디가 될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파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파이 더하기 A입니다. 지금 여기에 x좌표 파이 더하기 A가 어디냐면 이 B야. B의 x좌표가 파이 더하기 A지. 그럼 이제 좌표를 하나씩 잡아볼게요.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AB, 선분 AB를 3대 1로 외분한다 그랬지. 봐봐. 선분 AB를 3대 1로 외분한다는 얘기는 여기가 3일 때 여기가 1이라는 얘기죠. 중요한 건 어디냐면 여기가 2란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점 B는 AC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다. 이게 더 중요하겠지. 그럼 어떻게 돼요? X좌표는 X좌표끼리, Y좌표는 Y좌표끼리 잘 보면 되겠지. 보시면 C의 X좌표가 바로 나와요. 지금 A에서 파이 더하기 A만큼 갔어. 이게 2일 때, 2대 1에서 2일 때 파이만큼 더 더해졌단 말이야. 그러면 B에서 C 가는 건 1이니까 그거의 반만큼만 더 더해줘야 되겠죠. 2분의 3파이 더하기 A입니다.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점 A의 Y좌표를 K sin A라고 쓸 수도 있고 코사인 A라고 쓸 수도 있겠지. 그 다음에 얘는 여기 X좌표를 대입해볼까요? 코사인의 파이 더하기 A. 각변환 잘해보시면 마이너스 코사인 A죠. 그러니까 지금 Y좌표의 변화가 어떻게 되고 있어? 마이너스 2 코사인 A죠. 그죠? A에서 B로 갈 때 마이너스 2 코사인 A야. 그럼 B에서 C로 갈 때는 그거의 반만큼 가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A죠. 여기 길이는 뭐였어? 여기는 2분의 파이였고.
그러니까 C의 y좌표는 뭐가 돼야 돼요? 응, B의 y좌표가 마이너스 코사인 A거든. 이거만큼 더 떨어져야 되지. 마이너스 2 코사인 A죠. 근데 C의 y좌표는 이렇게 2대 1로 구하는 게 아니고 x좌표를 대입해서 구할 수도 있죠. 어디다가 대입해? 저 함수가 어떤 함수예요? K의 사인의 2분의 3파이 더하기 A 여기다가 대입하면 K의 코사인의 A의 마이너스 되죠. 근데 그게 우리가 2대 1로 구한 마이너스 2 코사인 A랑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K가 2가 나오겠지. 됐죠? 그러면 우리 이제 이 넓이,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D의 Y좌표를 좀 찾아야 됩니다. D는 코사인 함수이기 때문에 2분의 3파이 더하기 A를 코사인에 대입하면 이게 각변환 돼서 사인의 A가 되죠. 그지? 그래서 사인의 A가 D의 Y좌표. 우리 뭘 구해야 되지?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2분의 1 곱하기 DC의 길이. DC의 길이가 뭐냐면 sin A, D의 Y좌표에서 C의 Y좌표를 빼는 겁니다. 이게 DC의 길이고 그 다음에 어디? 여기 2분의 파이만큼만 곱해주면 되겠죠. 요거 하시면 되고요. 그럼 sin A, 코사인 A를 알아야 되는데 K가 2였잖아. 위에 보시면 여기에서 탄젠트 X가 2분의 1인 거죠. K가 2니까. 이때 여기를 A라고 하겠다 이거죠. 보이죠 지금? 그래서 예각인 A를 이렇게 그려보시면 여기가 2, 여기가 1, 여기가 루트 5인 직각삼각형이지. 그럼 sin A는 루트 5분의 1, 코사인 A는 루트 5분의 2죠. 여기다 대입 잘 해주시면 2분의 1 곱하기 루트 5분의 5 곱하기 2분의 1, 2분의 1 파이. 그러니까 4분의 루트 5 파이가 되겠지.